전설야담, 김웅서와 계월향의 계략, 가루개 지명 이야기. 김웅서는 임진왜란 때 무관으로 활약한 인물입니다. 천오백구십이 년 왜군은 조선 침략 두 달 만인 유월 십일일 평양성을 함락했습니다. 김웅서는 응전 중에 애첩 계월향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 후 긴급히 성을 떠났습니다.
왜군 사기를 꺾어 전세를 뒤집는 길은 적장의 목을 자르는 일뿐이라오.
계월향은 평양 기생이었는데 평양성이 함락된 뒤 포로로 잡혀 적장 고니시 희 앞에 끌려갔습니다. 왜장 고니시 유키나가의 친족이자 부장인 고니시는 계월향의 미모에 반해서 옆에 두었습니다. 계월향은 고니시희에게 교태부려 관심을 사며 기회를 노렸습니다.
이놈을 죽일 방법이 없을까?
적장의 애첩이 된 계월향은 날마다 평양성 서문 근처에서 적의 동태를 살피던 연인 김웅서를 우연히 만나 비밀리에 내통했습니다. 두 사람은 뭔가를 약속하고 헤어졌습니다. 다음 날 김웅서가 성 아래를 지나가자 성곽에서 내려다보던 계월향이 거짓 눈물을 흘리며 고니시 희에게 말했습니다.
장군님, 저기 지나가는 사람은 저의 오라비입니다. 난리 중에 헤어졌는데 부디 같이 살게 해주세요.
고니시는 계월향의 말을 믿고 김웅서를 성 안으로 불러 함께 지내게 해줬습니다. 그런데 김웅서는 전투 중에 어떻게 성 근처를 걸을 수 있었을까요? 이는 명나라 심유경과 왜장 고니시 유키나가의 조약 때문에 가능했습니다. 두 장수는 잦은 군사적 충돌을 방지하고자 평양성 성곽으로부터 서쪽 십리까지 완충지대를 합의하면서 군 병력이 출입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. 따라서 민간인들은 성벽 아래까지 접근 가능했기에 김웅서는 민간인 복장으로 여러 차례에 걸쳐 평양성 바깥을 지나다닐 수 있었습니다. 며칠 후 고니시희가 연회를 열었을 때 계월향은 애교를 부리며 의도적으로 연거푸 술을 권했습니다. 크게 취한 고니시희가 침소에서 깊은 잠에 빠지자 계월향은 김웅서를 불렀습니다. 김웅서는 단칼에 고니시희의 목을 베어 죽인 후 계월향과 함께 계략 성공을 짧게 자축했습니다.
이제 빨리 여기를 벗어납시다.
두 사람은 조용히 성을 탈출하고자 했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왜군에게 발각되는 바람에 붙잡힐 위험에 처했습니다. 곧 붙잡힐 위기에 처하자 계월향이 적장의 목을 들고 있는 김응서의 등을 떠밀며 말했습니다.
장군께서는 꼭 탈출해 나라를 구하셔야 합니다.
계월향은 성 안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눈물을 삼키며 돌아선 김응서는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한 후 훗날 왜적들이 잘 보게끔 왜장의 목을 높이 내걸어 승전으로 이끌었다고 합니다. 이 암살은 평양성 회복 전투의 원동력이 됐습니다. 그렇지만 계월향의 죽음에 대해서는 다른 설도 있습니다. 두 사람 모두 성문 밖으로 나오기는 했으나 계월향이 김응서에게 시간을 벌어주고자 비수로 자결했다는 설도 있습니다. 이 설에 따르면 임진왜란이 끝난 뒤 계월향이 배를 갈랐다는 고개를 배를 가른 고개라 하여 가루개라 부르고 그 일대를 오량마을로 부르게 됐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설도 있습니다. 둘 다 성을 무사히 빠져나갈 수 없게 되자 계월향의 요청으로 김응서가 칼을 뽑아 그녀를 죽였다는 기록도 있습니다. 어떤 설이 맞든 계월향이 희생했음은 분명합니다. 한편 전쟁이 끝난 후 김응서는 김경서로 이름을 바꿨으며 종이품 포도대장에 올랐습니다.